다이어트에 김치가 도움이 된다. 다이어트 중에 김치 먹어도 될까요? 놀랍게도 과학적인 근거가 있습니다. 장기 코호트 연구 결과 일만 명 대상 연구에서 하루 삼 번 김치 섭취 시 비만율이 약 십일 퍼센트 감소. 남성은 배추김치 삼 번 섭취 시 뱃살까지 줄었다는 사실. 발효 김치 섭취 그룹은 체중, 체지방, 혈당, 콜레스테롤까지 유의미하게 개선. 캡슐 연구에서도 체지방 감소 효과 확인. 쥐 실험에서도 김치 섭취군의 체지방이 무려 삼십일 점 팔 퍼센트나 감소했어요. 김치는 저칼로리, 고식이섬유. 유산균은 장 건강, 면역력, 염증 조절에 도움을 줘요. 하지만 나트륨 함량 주의. 하루 이십삼 회 적당히 섭취하는 게 중요해요. 전체 칼로리 관리, 단백질 섭취도 잊지 마세요. 균형 잡힌 식단, 건강한 다이어트를 위해 김치를 식단에 더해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